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오 화.
핫뮤직 출발하겠습니다. 뾰잉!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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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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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뚠, 띵, 땅.
아, 짜잔. 빠, 빠. <laughs>
자, 했습니다. 이십오 화 나왔어요.
네.
열심히 달려왔네요.
그러네요.
어, 저희가 그래도 계속 약속을 지키고 있어요.
네, 그쵸.
일주일에 하나 이상 업로드 한다는 약속을 좀 지키고 있고.
아, 저번 주는 못 지켰는데.
아니야, 우리 일주일에 하나씩 찍고 있잖아요.
찍고 있는데 조금 늦어졌어요.
에이, 좀 늦어질 수는 있어.
네.
근데 이게, 이게 유튜브 붐이 한번 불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거기에 편승된 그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어, 있지.
어, 그래요? <laughs>
아, 편승엽 씨가 갑자기 보고 싶네요.
차, 차, 아, 이거 아니구나.
찬찬찬입니다.
찬찬찬이구나.
아, 차차찬은 딴 편승엽 씨 잘 계신가, 어, 잘 계실 겁니다, 선배님.
차차차는 아니지. 응. 음, 네.
저희 주변 뮤지션들 중에서, 어, 업로드를 하다가 이제 많이 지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음, 근데 그게 특징들이 혼자 하시면 많이 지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우리는 힘을 합쳐가지고 크로스, 크로스 좀 하면 안 돼.
네. 네. 크로스? 이, 이건가?
어, 야, 이 자식아, 이거 좀, 자식이, 어, 잘 맞지가 않는데, 이게.
이건가?
다음 주부터 안 나갈 수도 있네요. 이 녀석이 이거? 아, 요즘에 또 날씨도 좋고 그래가지고 각지에서 무슨 어떤 야외 그런 연주들도 많고, 음, 막 그런 페스티벌.
그러니까. 네. 그쵸. 지금 페스티벌 기간이에요? 네.
그 페스티벌 무슨 야외 서는 페스티벌이 굉장히 많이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그쵸. 맞아요.
날씨 좋은데 공연들, 아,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날씨에.
그러니까 그런 뭐 재즈 페스티벌 같은 것도 있지만 보니까 이디엠 페스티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음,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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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이겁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거 가서 막 계속 춤추나 봐요.
웃자, 웃자. 아, 아, 거기 이제 복장이 좀 또 멋진 언니들이 많이 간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그래 가보실래요?
음, 한번 가보고 싶어요. 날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런 거 굉장히 귀찮아하거든요. 잘 집 밖에 나가기 싫어하고 그래가지고.
이번 주에는 저 제가 참여합니다.
음, 무슨 공연을 참여하시죠?
네, 이번 주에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에 네, 그쵸.
자라섬. 우리나라의 자랑이죠. 음.
저, 저 저의 오랜 친구인 색소포니스트 남유선 씨가 참가하게 돼가지고 네, 첫날 사 일에 시월 사 일에 하게 됐어요.
음. 아, 남유선 씨와 같이 연주하시는군요. 음. 음. 음.
네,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에서
자라섬에서. 그럼 또 윤지 씨도 만날 수 있겠군요. 뭐지?
횡성 한우 축제가 이번 주에 있어요.
음.
<laughs>
그게 뭐, 그 먹으러 가는 겁니까? 그건?
네, 그런 거예요.
어, 가서, 아, 음악 뭐 하는 건 아니고요.
아니고, 네, 한우 축제.
하긴 또 소들한테 뭐 음악 뭐 들려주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한우 축제면 이렇게 막 그런 직판장.
음, 그게 열리겠네요.
어, 그 딱 해가지고, 그치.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음, 직접 구워 먹고 막 그런 막 소 막 뷔페 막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래서 거기서 칙칙 해서 구워 먹고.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냥 사가지고 큰 무슨 숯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이렇게 먹고 막 이런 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횡성한우 축제.
그리고 그 이제 특수 부위 이런 것도 꽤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음. 아, 또 소민 씨 좋아하시는 또 소불알까지.
저 돼지불알도 아직 못 먹어봤단 말이에요.
아, 불알 매니아입니다, 정말.
아씨.
소불알, 소불알 드셔보셨어요?
아, 아무것도 못 먹어봤다니까.
소 거시기도 팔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나라에서는 불알 축제도 있어요.
음. 아니, 불알, 불알 축제가 뭐예요?
아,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하다가 검색하다가 나왔는데요.
아, 누구 불알 축제?
아, 그러니까 그런 불알 요리.
돼지? 소? 아, 각종 짐승의 불알 요리요?
예. 그게 약간 전통이 있는 페스티벌이라고 써 있는 걸 봤어요.
아, 너무 뭔가 좀 아프네요.
아, 아무튼 그 한우 축제 좀 궁금하더라고요.
어. 음.
그죠?
아, 그, 한 나들이 가가지고 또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많이 가실 거- 어, 많은 분들이 가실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그래도 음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가서 우리가 한번 음악하고 고기 먹으면 안 되나?
음. 아, 좀 불러주십시오. 가가지고 그 영웅 본색 들려드리겠습니다. 따당당당 이러면서.
소 이렇게 모자 같은 거 딱 쓰고.
음. 페스티벌 뭐 재밌는 얘기 없, 없으신가요?
저 어렸을 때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 초창기 그때가 일 회 아니면 이 회 뭐 이때였던 것 같은데 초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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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년 뭐 초반.
네. 그, 그때 이제 친구랑 둘이 갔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막 차를 타고 오려고.
음.
어.
공연 보고 막차를.
네, 공, 어, 공부 막차를.
음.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체계적이지가 못했어요.
음.
그래서 공연 시간보다 늦게 있는 차가 있어야 됐는데 차가 없는 거예요.
음. 아니, 이게 무슨, 어.
그러니까 근데 그때 마지막 공연도 좀 지연돼가지고 늦게 끝났어요.
아, 헤이, 이런.
어, 원래 뭐 아홉 시에 끝날 거면 아홉 시 반 정도 끝난 게 아니라 막 열 시 막 이렇게 끝났어요.
아니, 자라섬에서 오기가 이게 애매한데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저랑 이제 친구랑 이제 거기서 술을 막 마신 거예요.
어. 네.
막 초저녁부터 가가지고 너무 좋다 이러면서 막 돗자리 하나 갖고 이제 시작했는데 우리가 그러고 있으니까 막 사람들이 막 오기 시작했어요.
어. 어. 음.
아는 사람들이.
어.
그래서 자기 돗자리 옆에다 하나씩 피고 그 되게 대형 자리가 됐거든요.
네.
거기 막 선생님들도 오셔가지고 <laughs> 막 다 같이 놀았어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왜 어떻게 차가 없어? 이러고서 어떡하지?
음.
그 콜택시를 불렀어요.
어이구. 어. 네.
그래서 이제 친구랑 콜택시 탔는데 그 주변에 모든 숙소가 다 매진, 그러니까 없을 거 아니에요.
매진이야. 어.
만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우선 일단 어디라도 서울, 거기, 아니, 서울까지 타고 갈 수는 없잖아, 택시를.
아유, 너무 비싸죠.
어. 그- 그래가지고 택시 타서 그냥 근처에 잘 수 있는데 비어 있는데 가달라고.
응. 그, 그 아저씨가 어떻게 알아? 응.
뭐 한참 달렸어요. 한 거의 한 사십 분 이상?
음.
딱 갔는데 러브 모텔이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천장이 다 거울이야.
음.
<laughs> 천장도 거울이고 옆면도 다 거울이고.
거길 그러면은 다 간 거예요? 같이?
아니, 친구랑 저랑.
둘만?
어, 그러니까 거기 계신 분들은 차를 갖고 오신 분들도 있고, 그럼 그래서 이제 얹혀서 간 애들도 있는데, 그냥 이제 저랑 제 친구는 이제 술도 됐고 하니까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
음. 아, 좀 태워달라고 그러지 그럼. 음. 왠지 뭐 더블 제이 아닙니까?
네, 맞죠.
아, 더블 제이. 그 본명은 말씀드릴 수 없고 더블 제이라는 분이 있는데 아주 절친이에요.
네, 네.
그죠?
그래가지고 그 이제 거기 갔는데 거기 막 소파 소파 같은 것도 있었어요.
아,
러브 소파?
러브 체어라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때부터 이렇게 눈에 뜨셨군요.
어.
그때 그때부터 눈을 뜬 거지.
뭐 눈에 떠 이게 뭐야 막 이러면서 이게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서 그냥 봤지.
음.
그리고 자려고 누웠는데 내가 있어.
음. 아, 저는 페스티벌 하니까 갑자기 옛날에 재밌었던 기억이 좀 생각이 나네요.
네.
아, 제가 재즈 저기 서울 재즈 페스티벌을 좀 여러 번 가서 이제 저 연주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번의 연주가 공포 납량 특집이었습니다.
네. 뭐였을까요?
어, 자, 모든 설명이 필요해요. 이, 이 설명을 하려면은 서울 재즈 페스티벌의 수변 무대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해는 유난히도 비와, 원래 비가 많이 안 오면요, 그 애들이 알을 낳으면 알이 막 너무 더워가지고 부화가 안 된대요.
음. 어.
거기 수변이잖아요.
어.
근데 또 비가 많이 오면 알을 낳은 게 다 쓸려 내려간대요.
음. 음.
근데 적정이 왔어요.
음.
그래서 애들이 번식을 많이 한 거야.
아.
그리고 이제 수변 무대의 라스트 무대예요. 마지막 무대.
음.
그래서 쫙 그러면은 이제 잘 봐요.
음.
깜깜하지.
음.
조명을 빡 쐈지.
음.
그 이름을 알 수가 없는 풀벌레 같은 애들인데 걔네가 좀 뭐 다리로 어디 이렇게 걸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좀 오래 매달려 있어.
어.
하면은 그냥 띄어지는 게 아니라 좀 애들이 힘이 세.
음.
근데 크진 않아요. 그냥 날개까지 하면 요 정도 됩니다.
음. 음.
요 정도, 요 정도 되는데 그게 좀 두 종류인데 어쨌든 이제 딱 시작했어요.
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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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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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러면서 조규찬님의 등장. 오!
음.
잘 상상을 하셔야 돼요.
음.
오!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뭐 조규찬입니다. 다다다다. 근데 그날 그날따라 규찬이 형이 하얀색 어, 마일 입으셨어요.
음. 음.
그러면 더 밝죠?
음.
조명 때리지?
음.
어, 노래 중간쯤 됐을 때 저는 악보를 얘네들이 덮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러면서 계속 연주하면서 콘트라베이스 쳤는데 막 코드를 가리고 있어요. C, C인지 G인지가 안 보여.
음.
이렇게 해가지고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음.
거기를 가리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있었고 제가 막 치면서 아 막 막 이렇게 막 이랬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귀에 막 들어가요.
음,
그래서 막 이렇게 하고 piano 치는 애를 봤는데 걔는 또 깔끔 떠는 애야. 또 piano 치는데 막 하면서 계속 <laughs> 하면서 막 하여튼 막 누-, 찍어 눌러서 죽어 있어 애들이 piano에 잔뜩.
음. 어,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더 강가는 그 그때 가수 조규찬님이 이제 한 곡 끝나고 자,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대기실 쪽으로 이제 걸어 나가셨어요.
네.
근데 그 회색 마이가 됐었어요. 거기에 여기에 그 제가 납량 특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연주하다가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형이 등에 털이 난 거예요. 새까맣게 걔네가.
어,
그래가지고 하, 노래하시다가 막 입에 들어간 거예요. 막 몇 번.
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막 <laughs> 이럴 수는 없으니까 또 프로십니다. 그래서 아 잠시만 뭐 좀 정리 좀 하고 오겠다고 하고 내리고 이제 이걸 벗으셨어요.
음,
벗고 이제 좀 어두운 색깔로 해가지고 공연을 이어 나가셨는데, 아, 제가 또 치-, 초대한 또 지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무대에? 어, 그분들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 끝나자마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윤지 씨를 부르면 끝나고서 윤지 씨랑 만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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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뭐가 너무 좋아? 난 진짜 이런 공연을 해본 적도 없어. 관객들은 그게 무대 장치인 줄 알았대요. 그 꽃가루 같은 게 날리는 것처럼 해서 너무 낭만적이었다고.
아, 어, 어,
그 다음날 제가 무슨 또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이제 콘트라베이스를 그대로 가져갔는데 콘트라베이스 속에서 그 걔네들이 나왔어요. 또 살아서 그 통 속에 들어가 있다가 그 스튜디오에서 나오더라고요.
살아서, 어, 아,
이천십삼 년 서울 재즈 페스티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와, 그때 진짜 예술이었어요. 어,
끔찍하네요. 점심 공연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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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심 야외 공연. 유월. 그 해가, 해가 저 위에 있을 때. 건반이, 검, 검은 건반을 누를 수가 없을 정도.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게 진짜 너무 가열이 돼가지고. 와.
아, 아. 저 이렇게 열심히 삽니다, 여러분.
아, <laughs>
네? 좋아요, 구독. 제가 구걸하고 싶진 않은데 열심히 좀 눌러주시면은 이 뜨거운 건반 누른 손 어떻게 뭐 아이스크림이라도 좀 이렇게 어?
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니까요.
어. 어떤 사람들은 막 광고도 붙고 그런데 이제 잘 돼갖고 우리 광고 처음 붙으면은 우리는, 우리는 솔직히 얘기하자고.
좋겠다. 뭐라고.
우리 돈 들어왔다고.
아, 그래요?
어, 그 전까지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 물어보더라고 사람들이.
아,
나 이거 핫뮤직 찍으면은 사람들이 막 한 달에 막 백만 원씩 들어오는 줄 알아.
아유, 무슨,
아, 이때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하는 줄 알아요.
어, 아, 그, 그쵸.
그래가지고 왜, 왜 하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 안 들어온다 그랬더니 안 믿어요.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저한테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laughs> 응.
왜 하는지.
음.
그거 어, 왜 뭐 때문에 하는 거야? 뭐 이러는 거.
음.
그래서 아 그냥 또 하나의 취미 생활이라 어 취미다 취미라.
그, 그쵸. 우리가 어, 이렇게 시간 날 때 이렇게 하나씩 남기는 건데 족적을.
어, 어, 예, 예.
갑자기 요거 생각나네요.
뭐요?
옛날에 서태지와 아이들 그 콘서트에서 그 양현석 씨가 이런 게 있었어요.
네, 예. 뭐요?
여러분께 뭐 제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래도 꺄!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 제 여자친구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요?
상상한 상상이 되지만 하고 싶지 않다.
꺄! 그럼 바로 여러분. 그러면서 또 깍깍 거리더라고요. 갑자기 생각납니다.
너 갑자기 왜 생각? 갑자기 너무 아,
여러분을 위해서 한다는 걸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얼마나 웃길까.
네, 정말 맥락이 없네.
핫뮤직을 왜 하냐고요? 바로 여러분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
오늘은 어떤 곡을 남길까요?
저희 한번 이 뮤지션들의 음악을 한 적이 있어요.
누구입니까?
우연히 또 한 번 가져오게 됐습니다.
음,
네, Ladies in Mercedes라는 곡이고 Steve Swallow의 곡이죠.
음, 음,
저번에는 Steve Swallow와 같이 연주했던 칼라블레이의 곡을 연주했었죠.
칼라블레이, 음, 론스
론스라는. 네, 이번에는 Ladies in Mercedes.
듣고 오겠습니다.
바로 듣나요?
자, 듣고 왔습니다.
네.
어. 어떤 이게 참 노래가 단순한 듯 하면서 이 또 쉽지만은 않아요.
그쵸. 근데 멜로디는 너무 쉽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껌이지 뭐 솔직히.
어, 너무 쉬워. 근데, 어.
근데 껌이 나머지들이 또 이게 이게 단순하다고 해서 이게 음악이 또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코, 코드 진행도 되게 쉬워, 사실.
어.
그러니까, 어, 생각해보면 별로 어려운 코드 진행이 아니야.
편안하죠 뭐. 어. 음.
근데 어려워요, 곡이.
그러니까 이게 어렵 어렵더라고요.
음, 음.
그 디자인 같은 것도 그 단순하다고 해가지고 또 다 쉬운 디자인이 아니에요. 막 이런 어? 로고 같은 것도 그렇게 딱 한 번에 또 이게 딱 각인되게 만들려면은 또 등골이 휩니다. 막 어?
그쵸.
연구한 동조 안 할 거야? 자식이 동조를 안 합니다. 언젠가부터. 그러면서 지가 나 말 많다고 어 갑자기 지 뭐 한번 보세요.
아, 왜?
뭐 보시면 제가 끼어들 자리가 없어요. 이 자식 동조라도 하라는 얘기야.
아, 내가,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목 조르는 거.
내가 또,
어.
아, 그러니까 이 단순하지만은 이게 좀 어려운 연주였어요. 아, 아, 그잖아.
어려워요. 이 곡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simple is best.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사실 이게 되게 좋잖아.
음.
우리가 들었을 때 좋잖아요.
네.
근데 다른 스탠다드 곡만큼 레코딩된 건 많지 않더라고요.
음, 저도 라이브 몇 개밖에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음. 아, 그리고 저, 저희가 또 이걸 찍으니까는 또 사람들이 또 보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저, 제가 좋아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막 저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하세요.
자, 십구 년 동안 한 팀에서 이 원, 원팀맨으로 쭉 선수 생활 이어온 엘지 트윈스 이동현 선수에게 어, 은퇴, 은퇴하시는 그 길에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저께 은퇴식을 제가 봤는데 하, 눈물이, 눈물이 실제로 막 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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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막 하, 그때 슬퍼하니까 루크가 와가지고 어잉?
음, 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계속 대가리를 <laughs> 이렇게 저, 저한테 들이밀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하, 고맙다. 당신이 좀 얘기해 보시죠 이제.
다 했는데요.
아니, 하라, 뭘 하면은 날리고 안 하면은 또 가만히 있고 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뭐 얘기 좀 더 많이 하면 오늘 기분 좋으세요?
아니, 아니, 그거, 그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기분 좋아 보여서 좋다고요.
아, 흥분하셨네. 이러면서. 음. 웃기고 있네. 또 이거 내가 또
아니, 기분 좋아 보여서 너무 좋다.
음.
이런 얘기를 한 거지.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아, 그리고
이게 아니라.
넌 그렇게 생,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야.
안녕하세요. 아니거든요.
음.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봐. 아니 무슨 말만 하면은 깔깔이가 터지고 말을 안 하면은 무슨 얘기도 안 한다 그러고 얘기하면 아니 지금 내가 던졌는데 왜 이렇게 웃어요?
아니, 하라고. 아니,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라는 멘트가 웃기잖아요.
어, 왜?
<laughs> 아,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아, 좋은 멘트인데.
아, 옛날 사람이지, 참, 옛날 사람.
아니 가을이 깊어간다는 표현이 옛날 표현인가?
옛날에, 옛날에 우리 그런 책에 이런데 아니면 라디, 라디오 이런데 많이 하잖아요.
음.
옛날 디제이들이.
어...
단풍놀이 가실 거예요? 단풍놀이?
아, 환장하겠네.
단풍놀이, 아, 왜 단풍놀이 가야지.
나 이런 적 있어요.
뭐요?
누구랑 통화하면서 가다가 그 소방차가 지나가는 거예요.
응, 응.
그리고 삐용 삐용 소리 오! 그, 그 통화하는 친구한테 뭐라 그랬냐면 어, 불자동차 온다고. <laughs> 근데 소방차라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어? 어 뭐지? 어, 야, 불자동차야. 잠깐만 피해야 돼. 이렇게 내가 옛날 단어로만 얘기해 볼까요, 그러면?
아, 아니요? 전 옛날 사람 아닌데요?
응? 자식이 뭐 한 열 살 차이 나는 줄 알겠네.
저는 아직 삼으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네.
아, 깊어가는 가을.
<laughs> 네.
<laughs> 여러분들 단풍놀이, 단풍놀이 가세요.
단풍놀이 가야지.
단, 야, 단풍놀이 뭐야?
가을인데.
가갖고 단풍보드 술 먹는 거 아니야 또.
아니, 단풍놀이 딴 게 아니고 그냥 북악 스카이웨이 이런 데 올라가는 거지. 거기 단풍이 얼마나 이쁘다고요. 근데 서- 같은 서울인데 거기만 올라가도 공기가 다르잖아.
음, 뭐 그렇긴 하죠.
하긴 오빠는 그런 데 사시니까 뭐 그러게.
저희 집은 뭐 단풍 근처 또 많이 있습니다.
이게 그니까.
거기 그 북악 스카이웨이 가세요. 더블 제이 그 친구하고.
아니, 엄마랑 갈 거예요.
아, 그래요?
엄마가 계속 얘기했어요. 오월 정도부터.
아, 단풍놀이 가고 싶다고?
아니, 거, 그 북악 스카이웨이는 가을에 가야 좋다고. 응.
음, 어머님이 또 가을에 또 추억이 있으신가 보네.
아, 몰라.
첫사랑과의 이루어지지 않았던.
아, 그게 아니라 엄마 생일이 가을이니까.
아, 그러시구나.
어, 네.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laughs> 네.
이 여사님 생신 축하드리고.
네. 생신, 맞아요. 생신이에요, 곧.
음, 아, 어우, 너무 젊으신데?
이제 환갑이세요, 올해. 네.
어우, 어, 그렇습니다. <laughs> 음.
<laughs>
저희는 다음에 또 다음 뭐 더 멋진 음악을 뭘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 곡을 선곡하는 게 좀 힘듭니다, 요즘에.
우리, 우리 그때 그거 해야 돼요.
뭐
시- 우리 이제 보시는 분들이랑 약속했죠, 오빠가.
그치, 그것도 했고, 뭐 저기 신청곡도 몇 분이 또 하셨어요.
음. 아, 맞아요. 네.
아, 그런 거 해가지고 한번 어, 찾아오겠습니다.
차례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